아, 이거 미리 이쪽 능선 가 있어야 될 것 같아. 내려갈 때, 아.
반대편 능선에 애들 먹었어요.
그 연막 펼쳤다.
아, 저 담벼락 보이세요?
아, 기절.
기절, 하나 기절.
두 마리 기절, 두 마리 기절.
하나 더 있어요. 살아있는.
길 건너서 한 명 있고요. 길 안 건너서 한 명 있고.
예. 아까 그거랑 비슷하잖아.
아, 얘 파이.
아까 그거랑 비슷한데 연막이 없어. 집에 있다. 답이 맞아요, 그러다가.
건너편이요? 여기 넘어오는 애들 다른 애들이고요.
길 건넌다, 나.
바로 앞에 길 건넜어요.
어, 뭐야.
담벼락에 하나 붙어있고 건너편.
담벼락에 에미사. 에미사 잡으신 건가?
이거 담벼락에 붙어있거든요.
나 에미사 잡았어요.
3, 1번 핑에.
가라, 몬스볼.
저 살짝만.
오른쪽으로 두 명 갔어요. 아.
걔 투피씨예요.
온다.
니마 뒤! 니마 뒤!
봤어, 봤어.
제 개피시켜. 아, 죄송. 한 마리 더 엎드렸다. 두 마리. 두 마리. 나이스. 하나 더 앞에.
손 좀, 손 좀!
기절하니 앞에요.
손 좀!
기절하니 앞에.
<laughs>
얘도 세대 맞았거든요? 오케이.
하나 기절.
바로 오른쪽 나무 하나.
두 기절. 왔다. 세 기절.
라스트 하나.
Oh yeah.
나이스. 치킨.
이게 사비 연사가 되네.
나이스, 나이스.
킬 얼마 못했지만.
솔직히 불안했는데.